우리 강아지, 고양이에게 맘껏 주던 이 음식들이 사실은 치명적인 독이라는 사실, 오십 초 안에 당신이 모르는 펫 식사의 진실을 밝혀드립니다. 첫 번째, 양파와 마늘. 이들 속 티오황산염이라는 성분이 반려동물의 적혈구를 파괴합니다. 사람은 이 성분을 대사하는 효소가 있지만 펫은 없어 치명적이에요. 익혀도 독성은 사라지지 않으니 절대 금지. 두 번째, 초콜릿과 포도. 초콜릿의 테오브로민은 펫 몸속에서 느리게 분해되어 심장에 치명적인 무리를 줍니다. 포도는 적은 양으로도 급성심부전 심장마비를 일으킬 수 있으니 특히 조심하세요. 세 번째, 익힌 뼈, 술, 과일 씨앗. 익힌 뼈는 날카롭게 쪼개져 내장을 손상시키고 술은 간과 중추신경계에 치명적입니다. 사과나 복숭아 씨앗 속에는 청상아리가 소량 포함되어 있고 카페인 역시 펫에게는 독입니다. 우리 펫을 사랑한다면 건강하고 안전한 전용 사료를 주세요. 당신의 작은 관심이 우리 펫의 생명을 지킵니다. 지식페이퍼 구독하고 더 많은 생활 꿀팁 얻어가세요.